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코넛 캠핑입니다. 오늘은 제가 맨날 오토 캠핑을 하다가, 제가 원래 maximalist거든요. 근데 맨날 이제 가서 텐트 설치하는 데만 2시간 이렇게 사용하다 보니까 아, 이건 너무 힘들다, 조금 미니멀로 가야겠다 해서 우연히 이 오리손 쉘터라는 백컨트리사에서 나온 텐트를 보고 외관에 반해서 바로 구매를 해버렸는데요. 오늘 이 텐트를 한번 설치를 해보고 같이 리뷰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 텐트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쉘터를 처음 구매하면 쉘터 가방과 폴대가 따로 오는데요. 가방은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가방에 저렇게 폴대를 넣어서 담아 다니고요. 텐트의 무게와 제원은 제가 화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쉘터를 펼쳐서 한번 구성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텐트 스킨, 그리고 오리손 쉘터는 폴대가 총 5개입니다. 메인 폴대 2개와 상부 ridge pole, 그리고 흔히들 부르는 샤넬 폴대라고 하는 폴대가 2개가 있고요. 저는 추가로 맥 아웃도어에서 나온 우레탄 창을 겨울에 한번 사용할 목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팩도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있는데 스커트는 별매입니다. 스커트도 3만원 넘는 돈을 주고. 그럼 이제 텐트 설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모든 구성품을 한번 꺼내야겠죠? 그런 다음에 폴대 5개를 모두 조립합니다. 2개의 메인 폴과 지붕 상단을 연결하는 ridge pole, 그리고 마지막 2개의 샤넬 폴이라고 부르는 폴이 2개가 있어서 총 5개의 폴대가 있는데요. 메인 폴 2개는 양 끝이 검정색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ridge pole은 길이가 더 짧은 폴이라 쉽게 구분이 가실 것 같고요. 마지막 샤넬 폴은 양 끝이 회색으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각 폴을 구분하는 것은 어렵진 않습니다. 폴대를 전부 조립을 하셨으면 이제 스킨을 전체적으로 넓게 바닥에 펼쳐줍니다.
스킨을 전체적으로 펼치시면 입구 지퍼 쪽에 폴 컵이라고 부르는 폴대를 꽂는 구멍이, 플라스틱 구멍이 있습니다. 그곳에 양끝이 검정색인 메인 폴을 우선 꽂아줍니다. 폴 컵에 폴을 꽂으신 후에 봉제선을 쭉 따라가 보시면 반대쪽 입구 반대편에 똑같이 폴 컵이 있는데요. 그 폴 컵에 반대쪽 폴을 꽂아줍니다. 폴대를 꼽으실 때 제일 밑에 있는 클립 2개 정도는 걸어주시는 게 나중에 설치하실 때 훨씬 편리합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메인 폴을 입구 반대편에 폴 컵에 꼽으시고 다시 텐트 반대쪽으로 넘어오셔서 마지막 폴대를 폴 컵에 꽂으시면 됩니다. 제가 설치를 몇 번 해보면서 느낀 불편한 점이 저 폴 컵이 상당히 미끄러운 편이어서 설치를 하다 보면 폴대가 자꾸 빠지는 바람에 계속 다시 설치를 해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만약 두 분이서 설치한다면 이런 부분은 훨씬 쉽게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메인 폴대 두 개를 다 꽂아 주셨으면 먼저 가운데 중앙 상단에 폴대 클립을 먼저 체결을 합니다. 클립도 크로스되는 폴대 교차의 윗부분에 걸어주시면 조금 더 텐트가 짱짱하게 쳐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 메인 폴 두 개가 자꾸 빠지죠? 이게 혼자 설치하다 저런 일이 자꾸 생기면 진짜 화가 많이 납니다. 다음은 가장 짧은 폴인 ridge pole을 지붕 상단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텐트 지붕 중앙에 보면 저렇게 ridge pole을 낄 수 있는 고리가 있고요. 그곳에 ridge pole 한 곳을 삽입을 해주시고 나머지 반대편도 고리에 맞춰서 ridge pole을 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ridge pole에 연결되는 클립을 모두 체결합니다. 다음 메인 폴대 두 개의 클립을 모두 체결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벌써 어느 정도 모양이 잡혔죠? 마지막으로 이제 샤넬폴이라고 불리우는 긴 폴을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텐트 측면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 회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끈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샤넬폴이 들어가는 위치고요. 이 부분에 아까 조립한 끝이 회색인 폴을 꼽으신 다음에 텐트를 보면 봉제선이 있는데요. 이 봉제선을 쭉 따라서 반대편으로 넘어가시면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회색깔로 표시된 폴컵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폴을 꼽으신 다음에 클립을 체결해 주시고요. 샤넬 폴대를 꼽은 옆쪽을 보시면 또 폴컵이 똑같은 모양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쪽에 마지막 폴대 하나를 똑같이 연결을 해서 클립을 체결해 주시면 전체적인 설치는 완료가 됩니다. 보시다시피 쉘터 모양은 진짜 이쁩니다. 쳤을 때 정말 짱짱하고 저도 이 모습에 반해서 구매를 했는데 외관은 거의 정말 탑급인 것 같습니다. 입구에는 보시다시피 별도로 메쉬는 없고요. 지퍼를 열면 옆면에 스킨, 이것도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 지퍼를 방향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주머니가 텐트 한쪽 면밖에 없어서 지퍼를 잘못 열면 다시 닫고 반대쪽으로 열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선 오리손 쉘터 설치는 완료를 했고요. 이제 텐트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텐트는 보시다시피 그렇게 높이가 높지는 않아서 보시는 것처럼 서 있는 건 불가능하고 허리를 숙여서 안에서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전체적인 내부는 보시면 상단에 엄청나게 큰 ventilation 창이 두 개가 있고요. 굳이 저렇게 커야 하나 싶기도 하지만 큰 창이 메쉬와 함께 두 개가 있습니다.
저 메쉬는 열리진 않아요. 제가 영상을 촬영했을 때가 28도 정도 됐는데 쉘터 안에 창이 없다 보니까 엄청 답답하고 더 열기가 후덥지근하게 느껴졌습니다. Ventilation 창은 이게 cord lock 방식으로 잘 말아서 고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 끈도 하나밖에 없어서 두 개가 있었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별도 이너 텐트가 올해 출시돼서 안에 걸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나와 있는데요. 저는 그 전에 이걸 구매했기 때문에 안에 보시면 고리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장점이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고리가 많아서 랜턴이나 이것저것 걸어두시기엔 좋습니다. 바깥쪽에 보면 저렇게 ventilation 창이라고 총 4개가 달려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입구가 완전히 닫히지 않습니다. 안쪽 모기장도 마찬가지고 완전히 꽉 닫히지 않아서 비가 오면 저쪽으로 비가 새서 들어온다는, 근데 이너 텐트랑 사용해서 안에 비가 들어오면 다 젖지 않을까요? 저 안쪽 메쉬도 완전히 잠기지가 않아가지고 모기가 열심히 노력만 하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사용자분들이 좀 아쉽다고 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또 한 가지 단점은 저 지퍼 부분이 겨울철에 얼어가지고 잘 열리지 않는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지퍼가 보통은 이렇게 덮개로 덮도록 되어 있는데 오리손은 지퍼가 그냥 이렇게 바깥으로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겨울철에 얼어가지고 잘 열리지 않는다는 그런 리뷰도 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오리손 쉘터 설치를 마쳤는데요. 외관은 확실히 이쁘지만 기능적인 면이나 전체적인 텐트의 마감, 디테일적인 부분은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웠던 그런 쉘터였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